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세상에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어, 두 개가 되면 불편한 경우가 있죠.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어, 아내든 남편이든 둘이 되면 불편하죠. 물론 문화적으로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세상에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두 개가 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어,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하나입니다. 둘이 돼서는 안 되죠. 어, 물론 이제 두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장소적 개념에서. 그러나 내가 분리되면 우리가 그를 어, 다른 말로 말하면 정신이 분열되면 분열된다. 정신분열증이라고 하고요. 육신이 분열된다 그러면은 그 죽음이죠. 몸이 이렇게 잘라지면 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죠. 유일한 거, 나, 또 너, 그죠? 어, 하나밖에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오, 나 스스로입니다. 나입니다. 나는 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어, 복음은 음, 하나뿐이다. 어, 둘이 될 수 없다. 다만 복음은 하나뿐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어, 하나님은 둘이 될 수 없다. 물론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일체라는 개념의 하나입니다. 어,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처럼 나 외엔 다른 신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너희들이 섬기는 신은 귀신이고 또 너희들이 섬기는 신보다 더 우월하고 월등한 신이 바로 하나님이다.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은 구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또 오늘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말씀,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런 갈라디아에 있는 지역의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이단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변질시키고 왜곡시켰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 다른 복음을 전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신속히 따랐다는 거야. 너무 빠르게 따라. 그러니까 내가 이상히 여긴다. 바울이 그러거든요. 육 절로 구 절 말씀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그리스도를 이같이 속히 떠나, 이렇게 빨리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긴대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복음에 대한 가치성을 분명히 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었죠. 어, 그런데 그 가치가 분명히 있는 사람이 너무 쉽게 떠나니까 이상하다는 거예요. 너희를 부르셨는데, 어, 그 은혜로 너를 불렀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떠나, 떠나느냐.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어, 칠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선포하신 메시지이기도 하고요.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다른 좋은 소식은 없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우리를 교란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랍니다. 이랬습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그 복음을 오해하게 하고 또 복음을 잘못 생각하게 해서 그 복음을 변질하게 만드는 거죠. 변하게 만들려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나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영적 세계 천사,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 사탄입니다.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건 사탄이죠. 어, 그 마귀는요, 어, 천사들이 어, 교만하여서 하나님부터 멀어지고 스스로 죄를 범하여서 사탄이 되었습니다. 마귀가 됐어요. 그래서 천사와 같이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 마귀는요, 처음부터 있었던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천사라도 복음을, 다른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 뜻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전달하지 않은 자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자, 하나님의 존재가, 하나님의 어, 심부름꾼이 아니잖아요. 또 우리 심부름꾼도 아니잖아요. 하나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게 정하지 않은 것은 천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천사라도 복음을 전한 자라 말하면서도 복음을 정확하게 전하지 않으면 어, 미혹된 자요, 어, 마귀에 붙잡힌 자요, 또 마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여 말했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어, 갈라디아 교회의 사도 바울이 권면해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라는 말씀이죠. 어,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의 소식입니다. 그 외엔 다른 구원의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사, 어, 갈라디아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갈라디아 교회는 문제가 있었지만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둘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엠마오 마을을 가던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이른 슬픔으로 돌아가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여러 곳에서 보여줬지만 엠마오 마을로 가던 두 제자에게 보여줬던 그 예수님의 주신 메시지 교훈은요, 그들이 말씀 풀어 해주실 때 그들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바로 엠마오 마을 두 제자에게 주셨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죠.
우리를 뜨겁게 할 수 있고 우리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복음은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좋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우리에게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복음은 바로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밖에 없습니다. 구원해 줄 수 있는 복음이요, 영적 세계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으며 제사장 그리스도에 따라서 친히 우리에서 용서했던 십자가 은혜가 있었기에, 또한 왕심을 선포하셨던 부활의 증거가 있기에 이것이 바로 우리의 참된 구원의 복음이요, 그 복음은 다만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복음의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고 사람들 마음속에도 생각을 통해서 어, 이단은 들어오고 다른 생각을 품게 만들고 다른 것을 향하게 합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 말로 쉽게는 양다리를 걸쳤다든지 세상 말로는 따로법이라든지 또 그 마음속에 변질된 마음이 있다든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절간을 가요? 또 교회를 다니는데 무당집을 찾아가요? 교회를 다니는데 철학관을 가고 철학이 먼저 우선시 됩니다. 어, 제가 이제 어, 여러 가지 중에 어, 고민됐던 것 중에 하나, 그러니까 어, 항상 목회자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세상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온 것을 굉장히 예, 걸러내야 되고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고 중심을 둬야 됩니다. 물론 들어와서 소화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라고 해서 다 우리가 소화 못하는 문화는 없거든요. 소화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으로 소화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복음으로 소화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문화 중에서. 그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어 제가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요가입니다. 요가. 요가하고 어 또한 그 뭐죠? 그, 그 몸살림에서 하는 그 단전호흡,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이 그 건강을 위해서 호흡을 맞춘다는 거, 건강을 위해서 요가 운동을 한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얼마든지 소화할 수 있는 내용들이죠. 우리가 운동도 할 수 있는 것이 교회 안에 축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만 해서 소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 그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복음에 그것이 먼저 우선시 되면 오늘 똑같이 저주받을지어다라는 것처럼 다만 복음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는 말씀 속에 있지 아니하는. 그래서 복음이 우선돼야 되는데 공차는 게 우선이에요. 야구하는 게 우선이에요. 게임하는 게 우선이에요. 노래하는 게 우선이에요. 복음이 우선시 돼야 됩니다. 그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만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건 곧 말씀을 말합니다. 또 십자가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죄사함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십자가 보호의 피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피의 내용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미래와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부활이 증거되는 그 왕이심을 선포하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건 모든 세상에 만왕의 되신 그리스도가 세상 가운데 선포됨을 통해서 어, 거짓의 왕 마귀가 물러가고 지옥에 떨어지게 되고, 때는 어, 물러나고 땅에 쫓겨나게 되는 어, 재림 때의 모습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어, 그 복음의 내용이 있는 것인데요. 근데 뭐 그것이 우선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걱정했던 문제 하나가 요가하고 단전호흡 같은 것이 있었다고 그랬죠. 음, 이제 제가 이제 목회를 하고 있을 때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연세 드신 분들이 어 이제 그 뭐죠? 경로당 아니면 이제 그 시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교육 프로그램 프로그램 가면 그것에 그런 것이 있어요. 요가라든지 건강을 요가할 수 있죠. 또한 어, 단전호흡, 그러니까 호흡, 호흡법이니까. 어, 또 이제 임산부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그 호흡법 이런 것들이 이제 배워갖고 와요. 그런데 정부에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에게 어떤 취미 활동이나 또 건강상에서 이제 가르쳐 주죠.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배워서 이걸 교회 안에 갖고 들어옵니다. 뭐 더 가르쳐 주고 싶고 사람들 알려주고 싶으니까 교회 안에서 이제 그런 강좌를 열기 원하고 또 그렇게 하기를 원하죠. 그런 어, 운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배우고 오신 분들이 중직자의 경우는 더 고민스럽습니다. 그러니까 평신도 같은 경우는요, 교회에서는 좀 하는 게 좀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얘기해주고, 어, 더 깊이 얘기하면 어, 오직 교회 안에서는 복음만 전해야 됩니다. 이렇게 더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직자가 이렇게 해갖고 그걸 하자 그러면요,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되나, 상처받지 않게 얘기해줘야 되나, 어, 복음이 만, 어, 복음, 다만 복음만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 이 중직자는 복음이 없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고 사실 고민스러웠었습니다. 또한 이제 리더하는 입장에서는 오직 복음만 선포되고 교회 역할로서 교회 기능만 했으면 좋겠죠. 어, 다른 걸 하, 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그런 기능을 가지는 것이 교회 기능을, 기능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요. 어, 그러는데 우리가 음, 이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문화를 위해서 소화시킬 수 있다는 것은 그들에게서 이제 구도자의 교회 역할이죠. 전도를 통해서 그들을 어떻게든 어, 그리스도 안에서 어, 융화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내용들입니다. 선교지에 가는 마음으로, 선교 현장을 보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문화를 받아들이고 함께 하죠. 문화를 또 변화시키고 리더한다는 입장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 대한민국의 교회가 들어올 때 어, 했던 부분들이었어요. 어, 대표적인 것이 이제 어, 문명열 속에 있었던 그 한국의, 그러니까 조선이죠. 어, 일제강점기하에 어, 언어를 잃어버리고 말을 잃어버리고 한국말을 잃어버리고 언어를 잃어버리던 민족에게 교회 안에서 모이게 했고 그애들 한글을 가르쳐줬죠. 그래서 어, 조국말, 어, 민족의 말을 가르쳤던 것이 이제 교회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문화가 들어와서 문화를 변화시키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런 역할을 했었던 때가, 때가 있었죠. 뭐 육십 년대, 육십, 육십 년대, 칠십 년대도 마찬가지로 가난한 자, 어려운 자들에게, 아픈 자들에게 또 그들의 문화 속에서 치유하는 놀라운 능력의 은혜가 있었었죠.
어, 근데 사실은 이제 어, 딱 잘라서 <laughs> 거부를 못하고 어, 차츰차츰 이제 어, 요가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그걸 잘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 제가 가장 꺼렸던 것은 뭐냐면요. 어, 요가 하신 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요가가 가지고 있는 그, 그 자세는 어, 신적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인도의 그 어떤 그 다양한 신들 중에 하나의 그 신의 표상, 신의 모습, 무상적인 모습들이 그 자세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무분별하게 들어와서 어, 그걸 가지고 온다면, 예를 들어서 에, 교회 안에서 어, 찬양하면서 목탁을 두드린다든지 기도를 하면서 염불을 해온다는 것과 다를 것 없이, 어, 다만 이제 어, 말을 하지 않고 뭐 이제 자세를 통해서 어, 들어오지만 그 자세가 이제 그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어, 그랬던 적이 있었고요. 저 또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그 단전호흡이라는 좀 그런데, 어, 그런 어떤 그 호흡법에 따라서 어떤 그 단전호흡하는 사람들의 그 신적 요소를 가지고 들어와서 그런 요소들을 가지 않고 그냥 호흡하기 좋기 위해서 또 이렇게 호흡을 통해서 뭔가 발성을 하기 위해서 했던 이런 것을 배워갔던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을 무분별하게 들어와서 복음에 따른 것이 전하게 되는 모습이 이제 교회 안에 있을까 걱정을 했었습니다. 항상 걱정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어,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문화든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 접했을 때 변화시킬 수 있는 어, 신앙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래 문화 들어와서 찬양 문화로 바뀌었으면 좋겠고요. 어, 또한 노래 문화가, 아, 노래 문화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찬양 문화로 바뀌었으면 좋겠고요. 어, 또한 그 세상의 문화가 어떤 문화가 들어오도록 그 문화가 에, 하나님께 향한 문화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그 어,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건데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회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갈라디아 교회는 신속히 갔다고 그랬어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로 세상에 접하고 있고 세상 문화를 쉽게 받아들이면요, 쉽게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중심제죠. 그것이 이제 으뜸되어 버리면 이제 문제가 심각하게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도 마찬가지 오늘 이 갈라디아 교회 말씀처럼 다만 다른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어, 온전히 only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복음 전하는 거 원하지 않으세요. 왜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하나님 만나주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 자는 내가 너와 만나줄 것이라는 말씀이 바로 이제 말씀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어, 복음이 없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만 하나님 만나주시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러면 그 안에 하나님의 의미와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제삼의 은혜가 있는데 제삼 용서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지 원하시기 때문에 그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깊은 의미와 뜻이 있고요. 본인 스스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 부활 승천해서 다시 재림하여 약속하셨던 그 십자가의 그 길을 가르친 인생의 삶, 인자의 삶이 바로 하나님의 삶이었어. 하나님 직접 이 땅에 오셨던 것이었기 때문에 바로 그 안에 그 복음은 다른 복이 없는 거죠. 하나님이 실체가 되어주시니까요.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이 없는 것이죠. 아, 또 볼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에는 다른 복음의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이 오직 어, 복음입니다. 복음은 유일한 길입니다. 두 가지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복음은 두 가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은 다 복음이 아닌 겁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이처럼 쉽게 그들이 떠나가게도 복음이 변질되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변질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 깨어 기도하지 아니하면, 복음을 굳건하게 지키지 아니하면, 여러분 생각 속에 틈타고 마음속에 틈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 삶의 현장에서 틈타고 또한 여러분 복음을 변질시키게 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있으면 안 됩니다. 꼭 여러분 어, 기억하시고 어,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복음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내가 하나님 만난 것은 복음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 복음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복음에는 다른 구원의 방법이 없다. 어, 그 복음은 좋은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이 곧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행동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으로서, 오직 복음으로서 누릴 수 있는 축복 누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도 유일한 것처럼 하나님에게 유일하게 여러분 주신 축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축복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자녀되는 신분의 권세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면 이제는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계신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음을 항상 함께 계심을 통해서 우리가 잘됨의 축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보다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다. 잘됨의 축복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왕의 왕 되심을 통해서 부활하셔서 세상 권세를 깨뜨렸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승리하는 우리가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함께해서 성령 임재하심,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함께 임재하심을 통해서 성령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습니다. 이 권세를 항상 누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이 있고 천국 백성 은혜가 있기 때문에 천국에 주신 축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유일하게 복음을 믿고 하나밖에 없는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주신 축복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어, 두 개가 되면 불편한 것이 있습니다. 아내도 둘이면 불편한 것이고 남편도 둘이면 불편한 것입니다. 둘이면 불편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이 둘이면 내가 불편합니다. 내 정신이 둘이면 정신분열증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인격이 두 개면 이것은 우리가 다중인격이랍니다. 이것은 내가 아닙니다. 붙잡힌 자입니다. 사단에 붙잡힌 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나일 수 있는 것은 내가 유일한 것이고, 내가 나일 수 있는 것은 또한 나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로, 그러므로 복음도 하나입니다. 다른 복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 유일한 복음이 될 통해서 유일하게 나의 주신 하나님 축복 가운데 있는 복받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른 복음 없습니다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하셔서 복 주심을 믿습니다. 오직 다른 복음이 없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음을 내가 고백합니다. 그러니 오늘 성령이여 그를 누리게, 누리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 인도하심을 통해서 다른 복음이 없는 자, 오직 복음을 가진 자로서 누리신 축복을 함께 해주시옵소서. 우리 혹 생각 속에 마음속에 다른 복음이 우리 속에 들어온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왕 되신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그 다른 생각을 품게 어둠의 세력아 떠나갈지어다 선포하오니 주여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어둠의 생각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다른 복음을 가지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